오늘은 나무 너머로 바라보는 경복궁 풍경을 소개합니다. 홍례문을 지나서 금천교를 건넙니다. 금천교에서 금천을 바라보면 금천의 돌담에 붙어서 금천을 내려다보는 해태 석상을 볼 수 있습니다. 경회루에 도착했습니다. 수정전 북쪽에서 경회루를 바라봅니다. 아름드리 버드나무 그늘이 시원합니다. 늘어진 버드나무 가지 뒤로 수정전 북쪽 면이 보입니다. 클리포드 스틸의 추상화가 연상됩니다. 경회루의 서쪽에는 두 개의 섬이 있고 섬에는 소나무와 단풍나무 등이 심겨져 있습니다. 경회루 연못의 남서쪽 모서리에서 경회루를 바라봅니다. 버드나무 가지가 하늘을 덮습니다. 이제 경회루 서쪽에서 경회루를 바라봅니다. 버드나무 뒤로 연못에 두 개의 섬이 보이고 섬의 소나무 뒤로 경회루의 누각이 살짝 보입니다. 이제 경회루 연못의 서북쪽 모서리입니다. 연못가에 아름드리 뽕나무와 작은 뽕나무 한 쌍이 나란히 연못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뽕나무 가지 너머로 담장에 붙어있는 정자 하향정이 보이고 멀리에 경회루도 보입니다. 이른 여름에 오면 뽕나무 열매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보라색 구절초 너머로 향원정이 보입니다. 그리고 층꽃나무의 짙은 보라색 꽃 너머로 향원정을 바라봅니다. 사각형의 연못 가운데 둥근 섬, 방지 원도에는 육각형의 2층 정자, 향원정이 있습니다. 향원정의 우측 멀리에는 국립민속박물관의 탑이 보입니다. 향원정 동쪽에는 연못으로 누운 소나무가 있습니다. 소나무와 느티나무 가지 너머로 향원정이 보입니다. 이제 아미산으로 유명한 교태전에 도착했습니다. 교태전 뒷마당에는 계단식의 정원 화계가 있고 화계 중간중간에 아름다운 벽돌로 문양을 새긴 굴뚝이 있습니다. 화계에는 앵두나무와 작약 등이 있습니다. 특히 봄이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다양한 그림이 그려진 문이 화려한 교태전입니다. 기하학적인 화계의 돌계단과 육각형 굴뚝의 조형이 아름답습니다. 교태전 동쪽에는 섬세하게 조각된 벽돌로 장식된 꽃담이 있습니다. 나비와 꽃의 형상이 조각된 부조로 꾸며진 담이 아름답습니다. 화려하지만 온화하고 단정합니다. 맑은 9월 말, 단풍이 물들기 전 경복궁의 마지막 초록 풍경과 정원 풍경이었습니다.